사랑하는 새벽이슬 청년 여러분들, 한 주 동안 잘 보내셨습니까? 각자의 자리에서 또 여러분의 열심과 또 힘을 다해서 사셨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정말 오랜 시간이 흐르고 또 오랜 세월이 흘러도 우리들은 다른 많은 것들보다 사랑을 우리의 최고의 가치로 여기면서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처럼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 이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 우리의 삶의 모습, 또 사회가 흘러가는 모습을 생각을 해보면 사랑하면서 일어나는 좋은 일들도 분명히 있지만 사랑이라고는 정말 도저히 찾아볼 수 없는 것 같은 그런 마음 아픈, 가슴 아픈 일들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뉴스에서 듣는 소식들이 우리를 너무 놀라게 하고 가슴 아프게 하는 것 같아요. 부모가 자녀를, 때로는 자녀가 부모를 해치거나 때로는 갓 태어난 아이를 유기하거나 그런 너무나 끔찍한 이야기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서로 사랑해야 하는 것을 잘 알지만 사랑의 지배를 받는 것보다는 미움과 또 무관심의 영향이 조금은 더 큰 것 같은 우리 사회의 모습 같아요. 그리고 이런 모습들은 그리스도인인 바로 우리들 속에서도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살면서 정말 사랑한 일만 가득하면 정말 정말 좋을 텐데 그렇지 않죠. 상대방과 부딪혀서 갈등을 할 때도 있고 또 상처를 받을 때도 있고 상처를 줄 때도 있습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미움이 커지기도 하고 때로는 적대적인 정말 안 좋은 마음이 생길 때도 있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런 안 좋은 마음들이 우리의 생각과 삶을 지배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이 있습니다. 이런 마음들, 미움과 이런 적대적인 마음에 휩싸인 사람은, 그리고 사회는 결코 행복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미워하고 계속해서 대적하는 것은 곧 자기 자신을 미워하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이런 감정 속에 사로잡혀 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속에서 예수님은 당신을 따르는 제자들에게 미움에 사로잡히지 말고 서로 참된 사랑을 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27절 하반절부터 28절까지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며 너희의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아멘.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원수된 마음들, 또 미움, 저주와 모욕을 이기는 사랑을 하고 또 서로 선대하는, 선하게 대해주는 삶을 살기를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모두 예수님의 사랑으로 하나가 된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는 그 사랑을 우리의 밖으로, 더 낮은 곳으로, 세상으로 나타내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읽은 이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진정으로 원하시고 알려주시는 사랑의 모습이 어떤 모습인지를 살펴보고 우리가 이루어 가야 할 모습들을 확인하고 또 우리 안에 있는 여러 가지 마음들, 미움과 갈등의 모습들이 행복한 모습으로, 사랑의 모습으로 바뀌어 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먼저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행동의 동기가, 행위의 동기가 사랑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2장 말씀에 어떤 율법 선생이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떠봐요. 시험을 하는 질문을 합니다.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떤 율법이 가장 크고 중요합니까? 라는 질문을 합니다. 이렇게 얘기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율법의 개수가 600개가 넘거든요. 그래서 율법에 많은 율법들이 있는데 그 율법 중에서 어떤 율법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까? 라는 질문을 했던 것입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을 하셨어요. 마태복음 22장 37절부터 40절의 말씀입니다. 잘 들어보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제가 아까 율법의 개수가 몇백 개가 넘다 했죠? 600개가 넘었습니다. 거의 한 정확하게 660개, 한 80개 되는데, 그래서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이 율법의 개수 중에서 어떤 율법이 더 중요한지 또 중요하지 않은지 율법의 경중을 따지는데 많은 시간을 허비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 수많은 율법 중에서 함축하셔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바로 이것이 모든 율법이다. 이것이 율법의 완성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마태복음 5장 17절의 말씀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예수님은 율법을 완전하게 하시려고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람들이 율법을 따라 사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 율법을 행동으로 옮기는 그 자체만으로는 우리는 완전해질 수 없었다라는 말이었어요. 모든 행위가 온전하게 되기 위해서는 모든 행함의 기초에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이, 서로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보기에 예수님의 이런 행동들이, 이런 말씀들이 율법을 완전하게, 온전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율법을 파괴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안식일에 하지 말라고 했던 일을 하셨어요. 안 하셔도 됐지만 굳이 하심으로써 안식일 계명을 어기셨습니다. 또 죄 지은 여인을 율법에 따라서 돌로 쳐서 형벌을 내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너희 가운데 죄 있는 사람이 먼저 돌을 던지라며 사람들을 모두 물리치시고 오히려 여인을 용서하십니다. 예수님은 죄인들을 정죄하고 멀리하지 않으시고 그들과 친구가 되어서 함께 먹고 마셔주셨어요. 이런 모습들을 통하여서 율법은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함으로 행해질 때 완전하게 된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셨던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정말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행하는 많은 일들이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우리가 공동체를 이루고 또 직장에서, 사회에서, 나의 삶의 현장에서 사람들과 선한 관계를 맺기에 힘을 쓸 것입니다. 근데 이러한 믿음의 행위의 근간에 이 행위가 온전하게 되는 것은 바로 사랑이라는 것을 언제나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어떤 사랑의 모습을 원하실까요? 먼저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사랑은 주도적인 사랑입니다. 저를 함께 따라하겠습니다. 주도적인 사랑. 예수님은 28절 말씀에서 원수를 사랑하고 너희를 미워하는 자에게 선대하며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해서 축복하고 너희를 모욕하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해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상대하는 사람들이 제자들을 원수 취급을 하든지 아니면 돌을 던지든지 침을 뱉든지 모욕하든지 상관없이 그들에게 사랑으로 대할 것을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잠시 우리의 모습을, 이번 한 주의 나의 모습을 떠올려 보면 많은 사람들은 사랑이나 또 선대를 할 때 보통 상대방의 행동에 따라서 혹은 상대방과 나의 관계에 따라서 반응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상대방이 나를 어떻게 대하는지에 따라서 내가 상대방에게 어떻게 해야 될지를 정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나를 미워하고 나를 힘들게 하고 괴롭히는 사람은 아무래도 나도 그 사람에게 좋은 말이 안 나갑니다. 사랑한다고 말할 수가 없어요. 너무너무 힘듭니다. 똑같이 미워하고 또 악하게 대하는 경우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말씀 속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보여주신 이 모습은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대하는지에 관계없이 우리가 먼저 주도적으로 사랑할 것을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누가복음 6장 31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아멘. 이 말씀은 사랑과 선대가 상대방의 행동에 따라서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이었습니다. 다른 사람의 대접을 받기 위해서 내가 남을 대접하라는 말도 아니에요. 다른 사람을 대할 때 마치 나에게 하듯이 상대방에게도 대하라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23장을 보시면 하나님은 원수나 자기를 악하게 괴롭히는 사람들에 대해서 어떻게 행해야 할지 법으로 정해 놓으셨는데요. 앞에 화면을 보시면서 우리 함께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23장 4절 5절 말씀입니다. 시작. 네가 만일 네 원수의 길 잃은 소나 나귀를 보거든 반드시 그 사람에게로 돌릴지며 네가 만일 너를 미워하는 자의 나귀가 짐을 싣고 엎드러짐을 보거든 그것을 버려두지 말고 그것을 도와 그 짐을 부릴지니라. 아멘. 길을 가다가 만약에 원수는 좀 흔치 않으니까 내가 정말 싫어하는 사람의 소나 나귀가 길을 잃은 것을 보았다면 그것을 못 본 채 하지 말고 그 사람에게, 내가 정말 싫어하는 사람에게 돌려주라는 말씀이죠. 그리고 너를 미워하는 사람의 나귀가 짐을 싣고 가다가 넘어진 것을 본다면 그것도 그냥 놔두지 말고 도와서 일어서서 다시 짐을 부릴 수 있게 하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여러분, 내가 미워하는 사람이 어려움을 당했을 때 어떠셨습니까? 아휴, 나 그렇게 괴롭히더니 오케이, 잘 됐어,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출애굽기 말씀 속에서 원수의 어려움을 못 본 채 하지 말고 어려울 때 그 사람을 도우면서 선대하면서 사랑을 베풀라고 하셨습니다. 너무너무 어렵죠. 나를 미워하는 사람에게 어려운 일이 생겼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원수를 갚아주신 것이 아니에요. 만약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면 이 말씀 속에서 길 잃어버린 원수의 소나 나귀가 엎드러진 것을 보았다면 너는 나에게 와서 찬양과 경배를 해라 라고 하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원수가 어려움 가운데 있었을 때 그 사람에게 사랑을 베풀고 선대하면서 원수였던 그 사람과의 어그러진 관계를 회복하기를 바라셨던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들 사이의 관계가 미워하고 저주하는 관계로 지속되는 것을 원하지 않으셨어요. 우리가 먼저 주도적으로 사랑하고 이러한 관계와 우애가 회복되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사실 많은 사람들은 사랑을 주고받는 것으로 이해를 하죠. 그래서 때때로 내가 100의 사랑을 주었는데 내가 준 100의 사랑이 돌아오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본전이 생각나죠. 내가 이만큼 줬는데, 내가 저렇게 사랑했는데. 예수님은 상대방의 반응에 따라서 사랑할지 말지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사랑을 줌에도 돌려받을 생각을 하지 말고 무조건 사랑하라고 하셨어요. 어렵지만 우리들이 해보아야 할 일입니다. 사랑을 할 때 돌려받을 것을 기대하며 사랑을 한다면 이 사랑은 온전하지 않게 될 것이에요. 그리고 오래 갈 수도 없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이렇게 능동적이었고 주도적이었습니다. 비록 상대방이 예수님의 사랑을 받았음에도 이것을 모르고 왜곡하고 받아들이지 않았더라도 죽기까지 사랑하셨어요. 그때 예수님께서는 악의 권세를 무너뜨리셨고 사람들을 죄와 죽음의 권세로부터 구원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사랑을 하기 위해선 우리의 사랑의 지경이 넓혀져야 합니다. 저를 좀 길지만 따라해 보겠습니다. 사랑의 지경을 넓혀야 합니다. 32절, 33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만일 너희를 사랑하는 자만을 사랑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사랑하는 자는 사랑하느니라. 너희가 만일 선대하는 자만을 선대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이렇게 하느니라. 아멘.
이 말씀 속에서 너희랑 대조되는 존재가 누구입니까? 죄인이었습니다. 죄인. 예수님은 당신의 제자들에게 만약에 너희들이 너희가 사랑하는 사람만 사랑하고 너희에게 선대하는 사람에게만 선대하면 그게 무슨 칭찬받을 만한 일이겠니? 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런 건 누구도 합니까? 죄인도 할 수 있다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런 사랑은 누구나 할 수 있다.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너희들, 예수님의 제자들, 우리들은 다른 모습을 보여야 하지 않겠니? 라는 그런 뜻 아니겠습니까? 사람마다 너무나 당연하게도 한 번 더 눈길이 가고 한 번 더 사랑이 가는 그런 공동체가 있을 거예요. 우리 주변에서도, 근데 우리 주변에서 와, 저 사람은 정말 냉정한 것 같아, 정말 사랑이 없어 보여 라고 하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그 사람에게는 가족이나 친구 같은 사랑을 주는 존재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이렇게 사람들마다 각각의 사랑의 공동체가 있는 것은 너무나도 좋은데, 문제는 이 공동체가 공동체 밖에 있는 사람들을 외면하고 심지어는 적대적인 이런 외면과 이런 나쁜 마음을 가진다면 그 공동체를 사랑의 공동체라고, 그리스도의 공동체라고 말할 수 있겠냐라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에게 이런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들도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라 라는 말씀을 알았어요. 그런데 사랑할 이웃, 내 몸과 같이 사랑할 대상의 범위가 굉장히 제한적이었습니다. 같은 유대인이거나 자기와 뜻을 함께하는 사람들만 이웃이었고, 이방인들, 또 연약한 사람들, 또 죄인들, 그들은 이웃의 범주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문제는 이웃이 아닌 다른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배타적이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사랑을 말씀하실 때 그것은 내가 속한 공동체만 사랑하고 다른 외부인에 대해서는 외면하고 적대적으로 대하라는 뜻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사랑을 외치지만 편협한 사랑으로 인해서 오히려 외부의 사람들에게 대해서는 또 배타적이기도 하고 배척하고 미워하는 그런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납니다. 우리는 너무 소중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아닌 사람에게 그 사랑이 미치지 않는, 닿지 않는 일들이 너무 많이 있어요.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지 않습니까?
우리와 뜻을 같이 하는 사람들만 이웃이라 생각하고 그렇지 않는 사람들에게선 적대한다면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참된 사랑의 모습은 아닐 것입니다. 만약 정말 그렇게 된다면 나는 정말 열심히 사랑하는데 나의 사랑으로 인해서 오히려 세상은 미움과 갈등이 가득하게 되어버리겠죠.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사랑의 모습은 내가 속한 공동체, 우리가 속한 공동체를 넘어서 나와 다른 영역에 있는 사람들까지 품고 사랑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선 내가 속한 공동체, 사랑의 경계를 지속적으로 확대해가는 작업이 필요하겠죠. 이게 바로 사랑의 지경을 넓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끊임없이 이 경계를 확장시켜 나가셨어요. 예수님은 죄가 없는 순결한 분이셨잖아요. 거룩하신 분이셨지만 그 당시에 사람들이 정죄하고 미워했던, 정말 죄의 자손이라 여겨졌던 세리와 죄인들까지 그들의 영역으로 들어가심으로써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들을 친구 삼으셨고 진심으로 위로하시고 사랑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유대인이 멸시하는, 정말 싫어하는 사마리아 사람들까지 찾아가셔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셨어요. 예수님의 사랑에는 이렇게 차별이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사랑의 대상으로 두셨고 그 모든 이들을 사랑하셔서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지시고 돌아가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따르는 사람들은 사랑도 예수님처럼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원수로 여기고 미워하고 저주하고 모욕하는 사람들까지 품을 수 있는 사랑의 지경을 계속해서 넓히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사랑이 우리가 속한 공동체뿐만이 아니라 나와 다른 사람들을 향한 사랑까지 확장되어질 때 사랑이 미움을 이기는 그리스도의 놀라운 사랑의 능력이 이 땅에 가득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원수까지 사랑하는 사랑을 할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최고의 명예가 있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이죠. 35절 말씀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는 것을 말씀하셨어요. 그것은 바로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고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줘라 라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으로 증명된 것은 예수님이 이 세상에서 대단한 능력과 기적을 행사하셔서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행하신 사랑을 통해서 증명되셨어요. 자신을 대적하고 미워하는 이들에게 사랑으로 나아가십니다. 자신을 저주하고 모욕하고 침뱉는 자들을 축복하셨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셨어요. 예수님께서 모든 이들을 사랑하심으로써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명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명하는 방법은 모든 사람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 하나님을 닮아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말씀 속에서 하나님에 대하여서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은혜를 깨닫고 살아가는 사람에게만 인자를 베푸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악한 자, 또 주님을 알지 못하는 자에게도 인자하심으로 똑같이 대하셨던 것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요한일서 4장 8절 말씀에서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라는 말이 나옵니다. 하나님을 사랑이라 일컬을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누구를 대하든지 간에 사랑으로 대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사랑이심이 확증되었던 것입니다. 요한일서 4장 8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아멘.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고 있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분을 닮아가는 과정 속에 있다는 것임을 반드시 깨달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당신의 자녀가 된 것을 나를 미워하고 원수로 여기는 사람까지 사랑하는 사람을 통해서, 이것을 통해서 보기 원하십니다. 여전히 이 세상은 사랑으로 행복하는 것보다 미워하고 또 갈등으로 인해서 신음하는 것 같아 보입니다. 사랑은 미움과 갈등을 이기기에는 너무 부족해 보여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이제 보다 적극적이고 성장한 성숙한 사랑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땅에 있는 교회에게 요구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사랑은 주고 받는 것을 기대하며 하는 사랑이 아니라 상대방의 모습과 관계없이, 상대방의 관계와 상관없이 내가 먼저 주는 주도적인 사랑이었습니다. 또한 우리의 사랑의 지경이 넓어지기를 원하세요.
내가 속한 공동체의 사랑이 외부에 대한 미움과 아픈 마음으로 드러나서 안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속한 공동체의 사랑이 밖의 사람들에게까지, 세상 속 낮은 곳까지 흘러나가는 것입니다. 바로 그러할 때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들을 통하여서 이 세상에 흘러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영신교회의 모습이 이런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새벽이슬 청년회끼리 사랑하는 것 너무나 좋습니다. 하지만 이 기쁨을, 이 사랑을 우리의 이웃에게, 우리의 가족에게, 우리 주변에 널리 알리기를 소망합니다. 차별과 상처들이 너무나 많은 오늘 우리들의 삶이지만 미움을 이기고 이 땅을 치유하는 사랑은 오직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셨고 가르쳐주신 사랑밖에 없다는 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삶 속으로 이제 나아갈 텐데 오늘 들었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나의 원수들을 떠올려 보시면서, 나를 아프게 했던, 나를 슬프게 했던 사람들을 떠올려 보시면서, 그래도 내가 그래도 그리스도인인데 아버지께서 나에게 보여주셨던 사랑이 있는데 그 사랑을 기억하며 그 사람을 품어주는 우리 기쁨이 가득한 새벽이슬 청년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